자, 이제 저녁 돌림판 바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삼겹살 김치 마늘 햇반.
와? 너무 땡기는데 삼겹살?
창업 재성사정단.
삶은 달걀 24개 시바라! 삶은 달걀 24개. 어우, 삶은 달걀 먹으면 방구가 내일까지 나오겠나. 삶은 달걀 24개 삶는 것도 일이겠다, 씨발.
고수 8번 추가 쌀국수 밥까지 말아무라.
그다음
하와이안 피자 파인애플만 먹기.
시청자 5명 추첨 후 한 사람당 한 개씩 불러주는 거 전부 쓱까먹기.
씨발 다섯 개다? 다섯 개나 섞어 먹어야 돼?
햇반 하나에 스팸 한 캔, 냉동 만두 하나 전자레인지 안 쓰고 먹기.
아니 그 햇반 그 전자레인지 안 돌리면은 그냥 그 개딱딱하던데 그거?
먹고 싶은 음식 검지 중지로 젓가락질해서 먹기.
팔도 비빔면 4봉짜리 사서 소스 빼고 뜨겁게 끓여서 먹기.
에? 소스 빼고 먹으라고요? 그러면은 그냥 면만 먹으라고? 소스 없이? 라면 사리를 먹으라고? <laughs> 진짜 개맛없겠다 씨발.
전자레인지 팝콘 3만원어치.
잠시만요. 전자레인지 팝콘 3만원 치면은 <laughs> 아니 씨발 이거 봐봐. <laughs> 이거 4.1kg가 24,000원인데 좆되는 건데 이거? 아 근데 이게 좀 많네. 이 한 걸 잘 안 먹어.
밀면 3만원어치.
밀면 3만원어치요? 밀면 나쁘지 않지. 여기까지.
회 한 사발이 요어정에 얹어서 벌꿀이랑 초장 뿌려서 조병신물에 해먹기.
젖병신 물에 나왔노 씨발. 자, 바로 돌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일요일 저녁 돌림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리셋 한 번도 안 나왔고요. 첫 번째 메뉴입니다. 오늘도 맛있는 거 먹자. 가자! 맛있는 거 생각보다 많아. 아! 조병신 물에 씨발! 찜닭 이런 거 대파 생으로 먹어. 두꺼비는 고맙.
밥 먹고 싶다 하셨으니까 만둣국 백반에 마이구미랑 왕꿈틀이 넣어 먹기.
자, 10스택. 자, 여기까지. 자, 첫 번째 리셋 갑니다. 나 바로 눌러버렸다, 씨발. 아, 잠시만! 아!
진짜 존망했다 씨발. 아니, 나 확보 쓴다는 마인드. 좋은 게 5개 있어도 섞어 먹어야 되잖아. 절대 안 하지. 좋은 걸 불러도 씨발 5개를 섞어 먹어야 되는데 좋을 수가 없지.
두부 한 모 플러스 우유 플러스 떡볶이.
와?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두 번째 리셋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갑니다. 자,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막 우유에 막 이거 한 뿌려야겠다. 응? 떡볶이. 자, 나옵니까? 이건 무조건이지. 응? 무조건이지, 무조건이지. 자! 자, 두부 한 모에 우유 떡볶이.
시청자 5명 어쩌고 5개 쓸까 어쩌고 추가.
자, 이제 끝입니다. 신은 나의 편이야. 아! 아, 씨발.
기분이가 좋아요.
아! 아니, 오늘 떡볶이 먹는 날 아니야? 응? 일정 가겠습니다. 만치즈 감사드립니다. 사골 곰탕 이거 넣으면 되죠. <clears throat> 자, 이거 붓고 끓인다 이제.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은데? 맛있어 보인다고? 여기다가 그거 넣어야 되는데? 왕꿈틀이랑 마이구미 넣어야 되는데? 아, 이 맛있는 만둣국에다가 씨벌 이거 어? 와, 이거 젤리를 쳐넣어 먹어야 돼?
시청자 5명 궁금해서 다음 주에 걸어볼게요. 깡.
궁금하신가요? 전 막 그래 궁금하진 않은데 다른 거 걸어주십시오. 다른 거 별로 나는 별로 안 궁금한데. 야, 만두가 이 안에는 왜 이렇게 딱딱하냐 아직도. 아우 씨, 진짜 내가 이거를 <laughs> 섞어 먹다니. 자, 넣습니다.
아, 뜨거 씨발. 어하, 마이구미 냄새 좆대노. 와, 야, 존나 달다 냄새. 와, 어이야, 어이야, 젤리가 없어졌다. <laughs> 야, 이거 색깔이 이거. 오, 씨발. 일단 밥 말면 넘칠 것 같으니까 일단 좀 따로 만두랑 같이 좀 먹어도 되죠, 여러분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진짜 농담 안 하고 이상한 그 무슨, 아니 쓴맛이 나는데? 단맛이 아니고? 누가 단짠이랬음? 어우, 진짜 이상한 쓴맛이 난다니까? 한약보다 맛없는데요, 진짜로. 와, 이게 뭔 맛이지 이게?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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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없는데 그냥? 어, 씨발, 와. 아니 씨발, 야, 보라색이야 이게 국이. 이제 만두에서도 쓴맛 난다. 만두에서 만두 맛이 안 나는데? 아, 이게 나 진짜 내 살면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맛이야. 아니 에프킬라를 마시면 이런 맛일까? 아니 씨, 지금 뭔 맛이지 도대체 설명을 못하겠네. 이게 막 구역질 나고 막 그런 건 아닌데 진짜 순수 노맛이야 그냥. 오 씨발, 뭔 맛이지 이게 씨발. 아니 내 혀가 이상한가? 나 쓴맛이 나는데? 아니 이거 왜 저으면 저을수록 이거 자꾸 이 만두가 피 흘리는 건가? 만두야 미안해. 왜 피를 흘리고 그래? 야, 만두에다가 밥이랑 국물 싹 적셔서 야무지게 먹어야. 야, 젤리까지 탁 해갖고 막 그냥, 응? 진짜 진짜 너무 너무 맛없어 씨발. 아, 진짜 뭔 맛이냐고? 그냥 쓰레기 쓰레기. 아니 옮기다가 짐 옮기다가 으아 씨발.
진짜 존나 맛없네 씨발. 진짜 레전드 쓰레기 음식인데 진짜로. 아, 맛이 너무 이상해 씨발. 아. 아. 어. 아. 어. 어. 오늘의 저녁 돌림판 만둣국에 마이구미 왕꿈틀이 섞어 먹기 완식. 어, 힘들어 씨발. 아, 야, 힘들어. 너무 힘들어.